네, 심우장 1차 그래픽 버전입니다. 지금 구조 먼저 잠깐 한번 좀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 안에 저기 문 안에도 뭐가 좀 보이죠. 예. 아, 그리고 이거는 지금 닫혀 있는 형태인데 이쪽 문은 닫혀 있는 형태인데요. 이거 지우면은 이 안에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릴 때, 그리고 안에 있는 액자들 이게 다 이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다시 이거 원시 시키고요. 몇 가지 저기를 똑같아요. 그 구조는 똑같은데요. 제일 처음에 바닥면 있고 그 위에 단 하나 올라가고요. 다음에 이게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하고 이거 두 개가 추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body base하고 body inner 이거가 추가가 됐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게 말씀하신 그 뒤에 패널인데 이게 좀 추가가 됐고요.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테스트하느라고 저기 했는데 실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밖에 없고 이 뒤에는 저기 그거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ody base가 이 부엌 부분인데요. 부엌 부분을 지금 그래픽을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body를 했을 때 이게 빵 뚫려 가지고 이거를 끝까지 안 밀은 이유가, 이 벽체를 끝까지 안 밀은 이유가 이 뒤에 보면은 이 부엌이 디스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만 저기 이것만 세우는 걸로, 양면 인쇄해도 뭐 별반 차이 없을 텐데 좀 저기 양면 인쇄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벽체 세웠고요. 그리고 지붕 올렸고요. 지붕 올리고 라인 값하고 포인트 값 지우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 예전에 이제 이렇게 두 겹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액세서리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냥 세우게 돼 있어요. 이렇게 경사는 조금 줬죠. 왜냐면 앞으로 쏠리니까, 풀칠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두꺼워서 쏠리니까 조금 줬어요. 3도? 2도? 아무튼 뭐 조금 줬습니다. 조금 줬고요. <clears throat> 조금 줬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1차 그래픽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아직 손봐야 될 부분이 잔손 가는 게 좀 있는데요. 얘를 또 지금 뭐 색칠을 대충 그냥 입힌 거고요. 입혀야 되는데 아무튼 저기를 그 잔손 가는 건 좀 있고, 이거 한번 보시고 검토를 해보시는데요. 2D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왜 시간이 많이 걸리냐면 처음에 그 샘플 이미지 주실 때 그냥 단순하게 집인 줄 알고 그냥 갖다가 색칠하면 되겠구나 그랬는데 <laughs> 결국은 이거 스케일 다 맞췄죠. 그러니까 스케일 이미지 다 조각조각 스케일 비율 맞춰가지고 지금 다 배치한 거죠. 아마 저기 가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거의 맞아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집이 좀 기울어 가지고 이 뒤에가 사실은 없거든요. 없는데 뒤에가 좀 이렇게 경사졌는데 그거는 좀 그렇고, 그래서 거의 다 맞췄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다 맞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죠. 원래 스케일 비 맞춰가지고 이거 지붕 이거 개수도 대충 맞춘 거죠. 이 맞춘 이게 아무튼 이게 시간 많이 걸렸어요. <laughs> 그냥 근데 뭐 만들어 놓고 보니까는 저게 실물하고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2D를 좀 보시면요. 네, 지금 2D인데 지금 이게 작업이 1차 작업이어 가지고 원래 이게 지금 베다가 다 빠져나와야 되죠, 사실은. 왜냐면은 이 저기 생산 쪽에서 이게 미리수가 이게 한 뭐 0.5mm, 1mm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죠, 인쇄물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베다가 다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저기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죠. 그거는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할 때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잘라서 만들면 되는데 만들만 하고요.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이 부분 구멍 빵빵 뚫린 걸 가위 부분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열리는 문인데요. 열리는 문인데 원래 이 문에 이렇게 닫혀져 이거 창호지가 발라져 있는 게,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야 되죠. 이 격자 무늬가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튼 그거는 좀 생각을 좀 해보시자고요. 예. 그리고 이거 잘라서 만드시려고 그러면 칼선이 안 보이거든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칼선인데요. 얘는 또 어디 갔나? 이거 저기 하얀색으로 지금 표시해 가지고 이렇거든요, 지금. 칼선은 이걸로 해야 되겠네. 죄송합니다. 예. 칼선은 이거 저기 칼선은 이거 먹으로 해야 되겠구나. 예, 칼선은 이거 저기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칼선 출력하셔가지고, 칼선 출력하시고 아까 이거 그래픽 요거 했던 거 요것도 출력하셔가지고 칼선 보면서 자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보셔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고 저기 괜찮으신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이제 디테일 부분, 사실 여기 풀출면도 지금 몇 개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요거하고 이미지 다 빼는 거, 밖으로 빼는 거하고 이 라인 좀 안 맞는 거 그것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저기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검토 한번 해 보시고요. 연락 주세요.